이건 충격적인 일입니다. 한글을 연구하던 외국학자가 한글의 철학을 밝히고자 고조선을 연구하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연구한 고조선의 내용이 고조선과 단군의 실체에 근접하였다는 사실에 기존 관계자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도대체 그의 어떤 연구가 역사학계에 영향을 주었을까요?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고조선과 단군에 접근하였을까요? 그 충격적인 이야기 시작해보겠습니다. 그 전에 잠시 이 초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어느 가을날 미국 뉴욕에 있는 컬럼비아 대학교의 한 구석진 연구실. 창밖에 낙엽이 떨어지고 있던 그 아침, 레디야드 교수님은 오래된 책 한 권을 조심스럽게 펼치셨습니다. 그 책은 바로 훈민정음 해례본의 영인본이었죠. 누렇게 바랜 종이 위 익숙한 듯 낯선 글자들이 교수님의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도대체 이 문자는 어떻게 만들어진 걸까? 왜 하필 이 시기에 이런 방식으로? 이건 단순한 학문적 호기심이 아니었습니다. 미국에서 나고 자란 한 언어학자가 낯선 나라의 문자에 반해 평생을 걸고 해답을 찾아 나선 여정의 시작이었습니다. 가리 레디야드 교수님은 원래 동양 언어학을 전공하셨고 일본어를 먼저 공부하셨습니다. 그러다 한국어를 접하면서 특이한 점 하나에 꽂히셨죠. 바로 한글이었습니다. 세계 여러 문자를 다뤄봤지만 한글처럼 어떤 철학적 원리로 만들어졌다고 명시된 문자는 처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특히 한글 자음의 모양이 단순한 소리 표현이 아니라 그 소리를 내는 사람의 입모양이나 발성기관을 본떴다는 점에 깊은 인상을 받으셨다고 해요. 그런데 이상한 점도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기역, 디귿, 비읍 같은 자음들의 생김새가 너무도 특이했고 한자나 일본 문자, 심지어 라틴 문자와도 닮지 않았습니다. 그때부터 교수님은 궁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다른 데서 영향을 받은 건 아닐까? 이렇게 한글의 기원에 대한 퍼즐을 하나씩 맞춰가던 교수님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도 관심이 뻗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건 바로 고조선과 단군 신화였습니다. 처음엔 단지 왜 세종은 훈민정음을 백성에게 보급하려 했을까? 라는 단순한 질문에서 출발했습니다. 그러다 자연스레 조선이라는 나라 이름에 얽힌 이야기로 연결되었고, 결국 조선의 뿌리라 할 수 있는 고조선과 단군 신화까지 관심을 갖게 된 거죠. 처음엔 신화 정도로만 생각했던 단군 이야기. 하지만 중국 고대 문헌들을 차근차근 살펴보던 중 교수님은 흥미로운 기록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기, 한서, 산해경, 관자와 같은 문헌들에는 조선이라는 이름이 분명하게 등장하고 있었고, 이 조선은 단순한 신화 속 나라가 아니라 실제로 존재했던 동방의 고대 국가일 가능성이 있다는 증거로 보였습니다. 산해경에서는 군자의 나라 조선이 해 뜨는 동방에 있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고조선을 동방 문명권에서 실재한 존재로 언급했습니다. 전국시대 초나라 관료 사상서인 관자에서는 조선, 예맥은 진나라와 접해 있는 동방의 이민족이다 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고조선이 이미 기원전 오 세기 무렵에도 실명으로 존재했음을 의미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고조선이 국제적 현실로서 등장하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레디야드 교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신화라고 단정짓기엔 너무 많은 흔적이 남아있어요. 진짜 문제는 우리가 그걸 신화라고 가볍게 넘긴 것일지도 모릅니다. 이런 식으로 한 외국인 학자의 작은 궁금증은 점점 더 큰 질문으로 이어졌습니다. 단군은 과연 실존 인물이었을까? 고조선은 정말 존재했던 나라였을까? 레디야드 교수님은 언어학자였지만 점점 역사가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한글이라는 창문을 열어보니 그 뒤에는 조선의 뿌리, 나아가 한국이라는 나라의 고대사가 깊고 넓게 펼쳐져 있었던 겁니다. 레디야드 교수님은 한글의 기원을 연구하시던 중 자연스럽게 고조선이라는 고대 국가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셨습니다. 한글 창제의 배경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당시 조선의 역사적 뿌리를 알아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고조선이 단순한 신화나 전설이 아니라 실제로 존재했던 국가였을 가능성에 주목하셨습니다. 이를 입증하기 위해 다양한 고고학적 증거를 조사하셨죠. 청동기 문화와 고조선의 흔적. 레디야드 교수님은 요동 지역에서 발견된 청동기 문화에 주목하셨습니다. 특히 비파형 동검과 같은 독특한 형태의 청동 무기들은 고조선의 존재를 뒷받침하는 중요한 증거로 보았습니다. 이러한 무기들은 한반도와 만주 지역에서 집중적으로 발견되며 거푸집까지 발견된 점을 들어 이 지역이 비파형 동검의 발원지이자 중심지라는 것을 학계에서 인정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비파형 청동검이 고조선과 관련된 대표적인 유물이라는 점에 주목합니다. 오히려 내몽골 자치구 서부 바얀노르, 바오터우 지역에서 비파형 청동검이 발견되었다는 사실은 고조선의 영향력의 범위를 확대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고조선 지배층의 무덤으로 추정되는 고인돌과 석관묘 등도 중요한 단서였습니다.
이러한 무덤들은 당시 사회가 계층화되어 있었고 지배층이 존재했음을 보여줍니다. 고인돌은 고조선 지역에서 독자적인 방식으로 변형 발달되었기 때문에 고조선 문화의 일부로 학계에서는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조선 문화를 고인돌 문화라고 평가받기도 합니다. 그런데 고인돌이 산동 지방과 일본 규슈 지방까지 분포하는 것은 전 영상에서 언급한 서해의 육지화와 관련해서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고조선의 영향력이 산동 지방에서 일본 규슈 지방까지 퍼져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국에서는 모양이 소형이라는 이유로 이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황하 문명권의 문화에서는 고인돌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중국 동부 지역은 중국 중원 문화와 거리가 멀다는 뜻입니다. 고조선의 법과 사회구조. 고조선의 팔조법은 고조선이 단순한 부족 연합체가 아니라 법과 제도를 갖춘 국가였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증거입니다. 레디야드 교수님은 이 팔조법이 고조선의 사회구조와 통치 체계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가 된다고 보았습니다. 중국 한서 지리지에 따르면 고조선의 법률은 원래 여덟 개 조항으로 되어 있었으나 한나라와의 전쟁 이후에는 육십여 조항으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다음은 그중 세 개 조항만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사람을 죽인 자는 즉시 사형에 처한다. 살인에 대해 엄격하게 응징했습니다. 사람을 상하게 한 자는 곡식으로 배상하게 한다. 폭력은 물질적 보상으로 해결했습니다. 도둑질한 자는 종으로 삼는다. 만약 속죄하고자 하면 오십만 전을 내면 된다. 절도죄에 대한 강한 처벌과 함께 금전적 속죄의 가능성을 열어두었습니다. 이 법을 자세히 보면 강력한 중앙 집권적 통치보다는 추장적, 부족적 질서 안에서 운영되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초복합 추장제와 일맥상통합니다. 요하 문명과 고조선의 연관성. 레디야드 교수님은 요하 문명과 고조선 지배계층의 연관성에도 주목하셨습니다. 요하 문명은 중국과 한반도 사이의 문화적 교류를 보여주는 중요한 증거로 고고학적 유물을 예로 들었습니다. 요하 문명에서 발견된 유물들은 고조선의 문화와 유사한 점이 많았고 두 문명 간의 연관성을 시사했습니다. 요하 문명은 옥룡, 옥벽, 옥검 등 다수 출토되었습니다. 그리고 고조선에서도 옥제품 사용 흔적이 청동기와 함께 발견되었습니다. 요하 문명의 적석총 돌무덤은 북한 평양강계 일대에서 다수 발견되었고 구조도 유사했습니다.
우하량 제단에서 거대 여신상이 출토되었고 고조선 시기의 여성 중심 신앙 또는 제사 의식과 일치합니다. 산 정상의 원형 제단 구조는 삼국유사 환단고기 등에서 말하는 신시라는 제사 중심 도시와 일치합니다. 곰, 새 등의 토템 동물 숭배 흔적은 고조선 신화의 곰과 호랑이, 환웅의 천부인 등의 상징과 일치합니다. 이러한 사실은 고조선이 독자적인 문화를 발전시켰을 뿐만 아니라 주변 문명과의 교류를 통해 더욱 발전했음을 보여줍니다. 레디야드 교수님의 연구는 고조선이 단순한 신화나 전설이 아닌 실제로 존재했던 국가였음을 주장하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그는 고조선의 존재를 통해 한국 고대사의 뿌리를 밝히고자 했습니다. 그의 연구는 고조선이 법과 제도를 갖춘 국가였으며 주변 문명과의 교류를 통해 발전해 나갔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한국 고대사의 이해에 새로운 시각을 제공하며 앞으로의 연구에 중요한 방향성을 제시합니다. 레디야드 교수님은 이론적 분석에 그치지 않으셨습니다. 실제로 그는 수차례 한국과 중국 접경 지역을 방문하며 고고학적 현장을 직접 답사하셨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인상 깊은 경험은 요동반도 남단 랴오닝성 단중 지역에서의 조사였습니다. 이 지역은 고대 고조선과 중국 세력의 충돌이 빈번했던 역사적 요충지로 알려져 있었죠. 그곳에서 그는 비파형 동검이 다량 출토된 청동기 유적지와 고조선계 무덤으로 추정되는 돌무지 무덤, 고인돌 군락 등을 직접 살펴보았습니다. 이는 고조선의 돌무지 무덤과 비슷했습니다. 흙 속에서 나온 돌 하나, 검은 조각 하나가 살아있는 역사처럼 느껴졌어요. 현장 조사 중 그는 중국 학자들과의 긴 토론을 통해 당시 동이족이라 불렸던 집단이 결코 야만적인 존재가 아니었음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요하 문명에서 발견된 정교한 옥기, 토기, 제사 유적은 조선이 한반도 동쪽의 미개 부족이 아닌 고도로 조직화된 사회였을 수 있다는 그의 주장을 뒷받침해 주었죠. 현장을 거듭 답사하면서 그는 단군 신화에 담긴 상징과 역사적 가능성에 대해서도 재해석을 시도합니다. 예를 들어 하늘에서 내려온 환웅과 곰이 사람으로 변한 웅녀의 이야기를 단순한 신화로만 해석하지 않았습니다. 환웅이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대목은 외래 세력의 이주나 지배층 교체를 암시하는 것으로, 곰이 사람이 되었다는 서사는 토착 집단의 문화적 변화, 혹은 정치적 수용을 의미하는 은유일 수 있다는 것이죠. 곰은 북방 유라시아 지역에서 신성한 동물로 여겨졌으며 이러한 곰 숭배 문화는 단군 신화에도 반영되어 있다고 봅니다. 곰이 인간으로 변하는 이야기는 북방 문화와의 교류나 융합을 상징하는 요소로 해석됩니다. 이처럼 단군 신화는 단순한 전설이 아니라 고대 한반도 사회의 역사적 변화를 반영한 복합적인 이야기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신화 속에도 사회적 변화, 권력 구조의 재편, 외부와의 문명 교류 같은 역사적 사실의 단서가 숨어 있다는 것이 교수님의 견해였습니다. 그는 특히 강화도 평양 지역의 고인돌, 서울 암사동 유적과도 고조선의 문화적 연속성을 비교하셨습니다. 암사동 유적은 신석기 시대 기원전 육천 년경의 정착지로 고조선보다 수천 년 앞선 시기의 문화로 고조선 이전 한반도의 선사시대 생활상과 문화 기반을 보여주는 유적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 결과 고조선 문화는 단순히 전래된 문물이 아니라 암사동 유적으로 볼 수 있는 농경 문화와 수렵 유목을 상징하는 북방 문화의 연결로 고조선이 형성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레디야드 교수님은 문헌의 기록과 유물의 목소리는 다르다고 말하셨습니다. 사기나 한서에 나타난 고조선은 대부분 외부의 시선이었고 유물은 그 사회 내부의 진짜 모습을 말해주는 거울이었죠. 그는 두 가지를 함께 비교하고 심지어 충돌시키면서 진실에 다가가려 하셨습니다. 그 결과 고조선은 실존했고 그 문명은 요하 문명과 연결되어 있었으며 이후 조선이라는 국가 정체성의 씨앗이 되었다는 결론에 다다르셨습니다. 이처럼 레디야드 교수님의 발자취는 과거와 현재, 문헌과 유물, 신화와 사실 사이를 넘나들며 고조선의 실체에 조금씩 가까이 다가가는 여정이었습니다. 그의 눈에는 단군이 단순한 전설이 아니라 한 시대를 대표하는 실존의 그림자처럼 보였던 것이죠. 가을비가 촉촉이 내리던 어느 날 교수님은 조용히 책상에 앉아 단군 신화가 적힌 삼국유사의 한 구절을 반복해서 읽고 계셨습니다. 옛날 환인의 아들 환웅이 인간 세상을 다스리고자 하여 태백산 신단수 아래로 내려왔다. 그 구절을 읽던 교수님의 눈빛엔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무언가 깊이 파고드는 진지함이 어려 있었습니다. 정말로 이게 단순한 전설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간과한 역사적 사실의 상징일까요? 레디야드 교수님은 단군 신화를 단순한 민담이나 전설로 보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 이야기가 고조선이라는 나라가 어떻게 형성되고 발전했는지를 설명해주는 상징적인 설화라고 해석하셨습니다. 그는 환웅이 하늘에서 내려온다는 이야기를 단순한 신화적 표현이 아니라 외부에서 유입된 지배 세력 혹은 새로운 문화의 등장으로 읽으셨습니다. 즉, 하늘의 아들 환웅은 단순히 신이 아니라 새로운 사상과 기술, 조직 체계를 갖춘 이주 집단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곰과 호랑이 이야기 또한 단순히 동물의 경쟁 구도가 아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두 문명의 충돌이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곰은 참고 기다려 결국 사람이 되었고 호랑이는 인내하지 못하고 중도에 포기했죠. 이건 당시 사람들의 가치관을 드러낸 이야기일 수 있어요. 인내와 절제, 공동체에 대한 헌신. 그게 고조선이 요구했던 집단의 이상적 인간상 아닐까요? 단군의 어머니가 된 곰은 단순한 상징 이상의 의미를 가졌습니다. 교수님은 이 곰이 토착 세력을, 그리고 환웅은 이주 세력을 상징한다고 해석하셨습니다. 곰과 환웅이 결합해 단군을 낳는다는 설정은 고조선의 탄생이 외부와 내부 집단의 융합을 통해 이루어졌다는 것을 보여주는 역사적 은유일 수 있다는 말씀이었죠. 삼국유사 일연 스님 편찬에는 다음과 같은 구절이 나옵니다. 옛날 환인의 아들 환웅이 인간 세상을 다스리기 위해 내려와 신시를 열고 웅녀와 결혼하여 단군을 낳았다. 단군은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에 아사달의 도읍을 정하고 조선을 세웠다. 학계에서는 이 연도와 사건을 역사적 사실이라기보다는 상징적 신화적 기록에 가깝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앞서 영상에서 언급했던 초복합 추장제를 대입해보면 환웅이 내려와 신시를 열었다는 것은 권위 있는 종교 신화적 중심지로서의 제사 거점이 세워졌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삼천 무리를 이끌고 온 환웅은 복합적인 연맹체 구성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십팔 대 환웅이 통치했다는 것은 문자 기록 없이 구전으로 전해지는 장기 지배 구조를 의미합니다. 산과 들을 넘나들며 나라를 다스렸다는 것은 고정된 중심지가 아닌 중심지가 돌아가며 사용되는 구조를 의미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종합하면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이라는 연대는 배달국 혹은 초기 환웅계 정치체의 시작점으로 단군 신화는 초복합 추장제 조직의 탄생을 의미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레디야드 교수님은 단군 신화를 단순한 전설이나 민담으로 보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이 이야기가 단순히 상상 속의 영웅 이야기가 아니라 오히려 고조선이라는 나라의 탄생과 구조를 상징적으로 담아낸 기억의 방식이라고 보셨습니다. 단군은 실존의 진실이에요. 단군은 고조선이라는 실제했던 국가의 탄생을 상징하는 인물이며 그 기억이 수천 년간 전해졌다는 사실이 바로 그 실체를 증명합니다. 하지만 그 이야기가 오랜 세월 사람들 사이에 기억되어 왔다는 사실 자체가 그가 신화로만 남지 않았다는 증거이자 고조선이라는 국가가 실제 존재했을 가능성을 말해주는 정신적 실존이라는 것입니다. 레디야드 교수님은 또 하나 중요한 주장을 하셨습니다. 그것은 고조선이 기원전 십 세기 이전부터 형성되었을 가능성입니다. 그는 이 주장을 단순한 가설로 내세우지 않으셨습니다. 중국 고대 문헌들 관자, 사기, 한서, 산해경 등에서 조선이라는 이름이 주나라 혹은 그 이전 시기부터 등장하는 점을 근거로 고조선이 상상 속 나라가 아니라 오랜 시간 실존한 국가였음을 주장하셨습니다. 특히 관자에는 조선은 제, 노, 연 사이에 있는 지역이며 은나라 유민들이 사는 곳이다 라는 식의 표현이 등장하는데 이것은 고조선이 단지 한반도 내부의 독립적 국가가 아니라 당시 동아시아 국제질서 속에서 등장한 복합적 문화국가였을 가능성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러한 문헌적 근거와 더불어 교수님은 청동기 문화, 무덤 양식, 팔조법 같은 고고학적 증거들도 고조선의 실체를 강하게 뒷받침한다고 보셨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신화로 치부해온 많은 이야기들 속에 실제 역사의 조각들이 숨어 있습니다. 단군은 그 조각들을 모아 만든 상징입니다. 고조선은 그 그림의 바탕이었고요. 레디야드 교수님의 이런 해석은 학계에 신선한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는 단군을 단순히 실존 인물이냐 아니냐로 나누는 시각을 넘어서 그가 상징하는 가치와 사회적 기억에 주목하셨습니다. 그분이 바라본 단군은 역사와 신화의 경계를 넘나드는 존재였고, 그를 통해 우리는 고조선이라는 실제의 가능성을 훨씬 더 깊이 있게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한 학회 발표 중 그는 이렇게 정리하셨습니다. 고조선은 신화와 기록, 유물과 정체성의 교차점에 놓여 있습니다. 저는 그 안에서 한국인의 뿌리를 보았습니다. 단군의 신화는 진실의 형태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말은 청중들의 마음을 조용히 흔들었습니다.
그렇게 레디야드 교수님은 우리에게 하나의 길을 남기셨습니다. 단군은 믿을 수 없는 이야기가 아니라 기억하고 싶은 이야기이자 기억해야만 하는 이야기라는 사실을요. 가리 레디야드 교수님의 연구는 단지 과거의 기록을 정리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잊힌 이야기 속에서 오늘의 의미를 찾아낸 분이었습니다. 단군 신화를 다시 꺼내어 한국인의 정체성을 되짚게 해주셨고, 고조선의 흔적을 따라가며 한국 고대사의 가능성을 새롭게 열어주셨습니다. 그의 시선은 과거를 통해 미래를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당신이 누구인지 알고 싶다면 당신의 기억 속에 가장 오래된 이야기를 다시 꺼내보세요. 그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잃어버렸던 자부심, 잊고 지냈던 철학, 그리고 나아가야 할 길을 다시 찾게 될 것입니다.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한글의 철학적 원리를 알고자 한국의 고대사인 고조선을 연구하신 레디야드 교수님, 현대의 고조선 연구에 기틀을 다지신 그분의 노고에 아낌없는 찬사를 보냅니다. 그러나 영상을 제작하면서 단군과 관련된 영상 자료가 삽화 형식으로 많이 존재한다는 것이 조금 안타깝게 느껴졌습니다. 어쩌면 오히려 우리가 단군을 신화로만 인식하고 있지 않나 하는 의구심도 들었습니다. 댓글을 통해 지적과 수많은 정보를 제공해주신 시청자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